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깜짝 놀랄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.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? 가수 장민호님이 온라인 투표 사이트 스타서베이에서 진행 중인 한 투표에서 상위권에 오르셨다는 소식입니다. 스타서베이 이번 투표 주제는 바로 9월 4주차 남자 가수 브랜드 파워 투표인데요. 이 투표는 9월 21일에 시작하여 9월 28일까지 진행되는 스타서베이 투표입니다. 장민호님은 해당 투표에서 영상 제작 현재 총 23만 8,230표를 획득하시며 2위와는 약 5,000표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3위를 기록 중에 계신데요. 장민호님이 이번 스타서베이 투표에서도 어김없이 상위권에 오르신 기쁜 상황입니다. 스타서베이 이번 투표 주제처럼 장민호님의 브랜드 파워가 요즘 정말 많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고 있는데요. 장민호님을 방송이면 방송, 축제면 축제, 섭외하려는 움직임들이 정말 많아 보이기 때문입니다. 장민호님이 지금과 같은 큰 인기와 사랑 계속해서 받으시면서 행복한 가수생활 하셨으면 좋겠네요.